오늘은 직장인분들을 위한 잠자기 오 분 전 골반교정 스트레칭입니다. 함께 하실까요? 등을 대고 편하게 누워주세요. 오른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 뒤 그대로 손으로 고정을 해서 무릎을 펴줍니다. 그러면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 쪽에 시원한 스트레칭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발가락과 발목엔 힘을 빼주시고요. 두 번째 발가락, 무릎, 어깨는 일자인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유지해 주시고요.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크게 그려주세요. 두 번째 발가락이 내 시계 방향이다 생각을 하면서 열두 시, 열 시, 아홉 시, 여섯 시, 세 시, 열두 시 방향을 가리키도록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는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주세요. 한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방향으로 큰 원을 그리면서 돌려줍니다. 자, 반대발을 실시해 볼게요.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겨준 뒤 그대로 손으로 고정을 해주고 무릎을 펴줍니다. 발가락과 발목, 어깨는 힘을 빼주고요. 어깨가 자꾸 긴장되는 분들은 귀와 어깨 멀어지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잡아보세요. 호흡을 편안하게 들여 마시고 내쉬었다가 자, 이제 발목도 돌려볼까요? 발목을 돌릴 때 돌릴수록 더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발목을 돌려주세요. 발목 관절이 딱딱하게 제한 게 있으면 발목의 삠, 허리 디스크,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발목이 부드럽게 잘 움직여야 여러분의 허리, 골반, 무릎이 튼튼해질 수 있어요. 두 다리 한번 쭉 위로 올려서 다리 길이 체크해보고 이제는 엉덩이 쪽 스트레칭에 들어가 볼게요. 왼쪽 복숭아뼈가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에 둔 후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팔의 힘으로 당기는 분들은 목, 어깨가 굽은 등 자세가 되면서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귀와 어깨 멀어지게 목 어깨에 힘을 뺀 상태에서 그대로 자세를 잡아줍니다. 오른쪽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밀어서 반대쪽 발 실시해 볼게요. 양손을 왼쪽 허벅지에 대둔 뒤 오른쪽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면 왼쪽 허벅지의 힘으로 오른쪽 엉덩이 쪽에 스트레칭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더 적은 힘으로 더 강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때 왼쪽 두 번째 발가락 무릎은 일자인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고관절 풀기입니다. 위와 같은 자세를 해주시고요. 발, 무릎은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해줍니다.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골반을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더 강한 스트레칭을 원한다면 골반을 돌릴 때 허리도 같이 같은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느낌이 드시죠? 자, 다음은 우리 골반 교정에 되게 중요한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 복숭아뼈와 내 무릎은 일자인 상태 유지해 주시고요. 그 상태로 반대쪽 무릎을 구부려서 쭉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내 발 뒤꿈치와 엉덩이가 닿는 게 여러분들의 목표입니다. 목과 어깨는 힘을 빼주시고요. 천천히 팔꿈치를 더 구부리면서 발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게 배는 쏙 집어넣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다리를 풀어서 그대로 내 몸을 앞으로 기울여 보세요. 쉽죠? 고관절 쪽이나 골반 쪽 근육에 뻐근하신 분들은 너무 아프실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손바닥을 바닥에 짚어주세요. 굽은 등 자세가 되지 않도록 귀와 어깨는 멀어진 자세를 합니다. 이 같은 자세는 왼쪽 엉덩이 뒤쪽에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들 겁니다. 짜란! 자, 반대쪽 발 실시해 볼게요. 무릎과 복숭아뼈 일자를 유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무릎을 구부려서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갖게 해주세요. 오랜 시간 앉아있는 분들, 그리고 허벅지 앞쪽 근육이 짧아져 있거나 골반 전방 경사인 자세인 분들은 이 자세가 너무 아프고 힘들 거예요. 아프고 힘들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계속 해주면서 이 근육의 길이를 정상 범위까지 늘려주셔야 여러분들의 허리와 골반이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팔꿈치를 구부려서 이렇게 몸을 앞으로 기대어 주세요. 목이랑 어깨가 힘이 들어간다면 고개를 도리도리 해주면서 목 어깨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후 호흡을 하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 자세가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을 쭉 뻗고 이마를 바닥에 댄 채로 몸을 더 힘을 쭉 빼줍니다. 이때 오른쪽 엉덩이는 바닥에 닿아 있어야 돼요. 그게 너무 힘들면 이렇게 손으로 탑을 세우던가 손바닥을 딛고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하고 나니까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드시죠? 그러면 우리 매일 밤 만나요. 안녕!